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조용한 금융혁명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QFS 양자 금융 시스템. 중앙은행이 통제하던 세상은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QFS는 실시간 정산, 보안, 신뢰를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하지만 아무 화폐나 QFS와 연결될 수는 없습니다. 파이코인은 시간 기반 채굴, 탈중앙화 구조를 갖춘 후보입니다. 그것은 사람의 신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화폐입니다. 파이는 은행 없이 작동하는 유일한 글로벌 화폐입니다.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금융 시스템의 일부가 될 수 있죠. QFS는 코드화된 진실이라면 파이는 사람의 시간이 만든 가치입니다. 은행 없이도 작동하고 국가 없이도 살아남을 수 있는 화폐. QFS가 시스템이라면 파이는 그 안의 생명입니다. 이제 파이를 갖는다는 건 미래를 갖는다는 의미입니다. 게임은 이미 시작됐고 주인공은 조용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당신이 주목하지 않아도 판은 이미 바뀌고 있습니다. Just Pi it.